자, 음, 배트맨 떴다. 음, 배트맨 떴고, 뭐, <clears throat> 저 뭐야, 딱히 뭐 결장 이런 건 별로 없는 것 같고, 어, 일단은 뭐 배트맨 배당이 떴기 때문에, 어, 일찍 방송하고, 예? 음, <clears throat> 방장도 좀 쳐야지. 음, 자, 가보자. 아, 매치 존나 아깝다. 어, 가보자. 음. 근데 저 뭐야, 어? 어. 아니 뭐 어, 어제 뭐 해축 안 따라왔나? 어? 해축, 해축 그냥 개구리인데 안 따라왔나? 내 혼자 했으면 한, 한, 한 삼백 분 박았어. 내 혼자 했으면. 어, 진짜로. 어, 자, 자, 어, 구 일, 어, 팔 일부터 구 일. 어. 일단 이피엘에 지금 열한 시에 한, 한 경기 있지. 어, 이피엘에 지금 열한 시에 한, 한 경기 있는데, 음, 어, 풀럼하고 레스터. 어, <clears throat> 자, 음, 음, 어, 어, 그러니까, 자, 어, 레스터는 일단은, 어, 풀럼, 음, 풀럼, 레스터. 음. 자, 레스터는 일단 강등 위기, 위기야. 어, 오늘 뭐, 어? 강등 지금 위기, 위기인데, <clears throat> 리즈랑 지금, 어? 승점차가 지금 동점이라고. 어, 그리고 이제, 어, 오늘 노팅엄 경기도 있고, 어, 그리고 사샘 경기. 오늘 노팅엄이랑 사샘, 사샘 하잖아. 어, 얘네 둘이, 둘이 경기를 해서, 어, 오늘 만약에 사샘이 이긴다. 그러면 레스터는 더 안전해지지. 강등, 강등에서. 어, 좀 안, 안전해지는데, 아직 게임 수가 그래도 좀 남아있단 말이야. 음, 남아있기 때문에, 네 경기, 네 경기 정도? 어, 남아있기 때문에, 음, 레스터도, 어, 오늘 무조건 풀럼을 잡아야 될 거야. 어, 근데 풀럼이 지금 최근 경기력 보면은 안 좋잖아. 안 좋은 이유가 뭐야? 다, 다 강팀들, 다 강팀들이랑 상대를 했기 때문에, 어, 지금 패가 많은 거 아니야. 어, 풀럼이. 어, 그렇기 때문에, 음, <clears throat> 지금 뭐 풀럼이 분위기가 안 좋다? 어, 이런, 이렇다고, 어, 이, 이런 생각은 하면 안 돼. 어. 패가, 그러니까 딱 봤을 때 패가 너무 많네. 어, 풀럼. 어, 이런, 이런 생각하면 안 된다고. 죄다, 어? 강팀들이랑 상대를 해서 그렇지, 약체팀이랑 상대하면 또 모른다고, 풀럼이. 음, 근데 어차피 풀럼은, 음, 뭐, 어, 시즌 뭐 이대로 그냥 끝내, 끝낼, 뭐야, 끝난, 끝낼 것 같고, 어. 레스터가 문제지, 레스터가. 음. 과연 레스터가 오늘, 어? 풀럼을 잡을 수 있냐? 못, 어? 못 잡냐? 어. 이게 이제, 어, 관건이지. 어, 그래서 이 경기는, 어, 솔직히, 응? 강등 버프가 존나 무섭긴 해. 어? 근데 강등 버프라는 게 뭐야? 무조건 공격 아니야. 어? 어, 공격을 해야지 골이 들어갈 거 아니야. 그지? 근데 풀럼, 풀럼이 뭐 족밥이야? 아니란 말이야. 어, 분명히 레스터가 공, 레스터가 뭐 점유율은 좀 가져갈 것 같, 같긴 한데, 어, 이게, 어, 또 오늘 풀럼 홈이, 홈이고, 어, 또 그 풀럼이 요즘 최근 들어서, 어, 팬들한테 승을, 어, 승을 챙겨주질 못했어. 어, 그렇기 때문에, 음, 일단, 어, 풀럼, 풀럼 승에 이 점 오 오버까지. 음, 아시겠죠? 음. 자, 그리고, 어, 브라이튼, 어, 브라이튼, 에버턴, 어, 에버턴. 자, 어, <laughs> 에버턴이 브라이튼. <laughs> 나는 이 경기가 씨부레. 어? 아니, 어차피, <clears throat> 어, 어차피 이제, 어, 유로파, 어, 유로파 지금, 어, 유럽 브라이턴이 승점차가 리버풀이랑 칠 점 차야. 어, 칠 점 차이기 때문에, 어, 앞으로 이제 남은 리그, 어, 뭐, 리바비, 그러니까 리버풀이 지지 않는 이상은 브라이턴도, 어, 유로파는 힘들지. 어, 아무튼간, 음, 이 경기. 어. 나는 이 경기가 브라이턴이 쉽게 들어올 것 같지는 않아. 어? 어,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에버턴. 어. 일 점 이팔 배. 어? 어제 돌문보다도, 어제 돌문 일반승 일 점 삼팔 배야. 존나 좋았어. 어? 일 점 삼팔, 삼팔 배. 어제 안양승 일 점 사, 어, 일 점 사였어. 어? 어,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어. 근데 오늘 브라이턴 일 점 이팔 배. 어. 그렇다고 일, 마헨, 일 마헨 일 점 구이 배. 어, 강등, 강등 애들한테, 어, 그러니까 이렇게 강등권 위기팀이랑 붙었을 때 마헨은 절대 가면 안 돼. <laughs> 마헨은. 어, 마헨은 절대 가면 안 된다고. 음. 아무튼 이 경기는, 어, 뭐 삼 점 오 기준인데, 음, 좋아 보이지 않는다. 어, 좋아 보이지 않아. 어, 어, 좋아 보이지 않고. 일단은 뭐 브라이튼, 어, 브라이튼, 브라이튼 승. 어, 어, 삼 점 오? 오, 삼 점 오? 오버. 어, 오버. 그리고 어제 맨유, 맨유 졌지? 어, 어, 어제 맨유가 지면 안 됐지. 왜? 뉴캐슬이 시불에 아스날한테 이 대 영으로 쳐발렸는데. 어? 맨유는 어제, 어? 이겼어야 돼. 어, 맨유는. 음. 자, 어, 도팅엄, 어, 어, 사셈. 음. 자, 이 경기. 어, 상당히 재밌겠다. <laughs> 어, 나는 이 세 경기 중에 이 경기가 재밌을 것 같아. 어제 이제 뉴캐슬 경기도 재밌었지. 음. 어, 뉴캐슬 원래 뉴캐슬 경기가 재밌어. 어. 그리고 어제 그리고 심판, 심판이 웬만한 거는 카, 원래 카드 한 열 장 이상 나와야 되는데 <laughs> 웬만한 거는 진짜 다, 다 그냥 넘어갔어. 어, 그만, 그렇기 때문에 진짜 게임이 되게 재밌었거든. 어. 너무 심판이 또 개입을 많이 하면 재미가 없어요. 어. 근데 어제 심판은 조금 좀 뭐랄까 좀 심하긴 했지. 어, 심하긴. 음. 자, 아무튼. 자, 이 경기. 음. 오늘, 어, 노팅엄은, 어, 무조건, 무, 무조건, 어, 닭공이야. 닭공해야 돼. 어, 그리고 홈이고, 어, 홈 노팅엄은 굉장히 셉니다. 어, 굉장히 세고, 어, 물론 사셈, 어, 사셈은 뭐 원정이든 홈이든 지금 가릴 게 없어. 어, 야, 야들은 일단은 <laughs> 지금, 어? 얘는 야들은 이제 이미 이제 강등이야. 야들은 사셈은 강등이고, 오늘 노팅엄이, 어, 과연 몇 골을 넣, 넣을 것인가, 이게 관건이거든. 어, 이게 관건인데, 음, 자, 일단은 노팅엄, 어, 노팅엄 승, 어, 노팅엄 승 일 점, 일 점 구사 배. 어, 그리고, 어, 일, 일 마, 일 마헨이 삼 점 팔공 배야. 어, 일 마헨까지. 아시겠죠? 어. 어. 이 노팅엄 약간 그런 게 있어요. 한 두 골 넣, 한 두 골 넣고 잠그는 스타일. 어, 약간 좀 그런 스타일이거든. 어. 어, 아무튼간. 음, 근데, 어, 오늘 같은 찬스를 노팅엄이 대량, 어, 대, 다, 다득점을 해야지. 어, 대량 득점을. 어, 오늘 같은 찬스를 놓치면 안 된다고. 어, 지금 리즈랑 지금 돈, 어, 리즈랑 지금 한 게임 차야, 한 게임 차. 노팅엄이 한 게임 덜 치렀어. 어, 그렇기 때문에 오늘 노팅엄은 사셈을 다득점으로 잡아야 돼. 다득점으로. 어, 무슨 말 아시겠죠? 어, 리즈는 이제 내가 봤을 때는 리즈는 좀, 어, 강등권으로 떨어, 떨어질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는. 음, 일정이 빡빡해. 어, 강팀, 다 강팀이야, 강팀. <laughs> 어, 어. 자, 그렇기 때문에, 어, 리즈는, 아, 리즈는 아스날, 아스날도, 아스날이랑 붙어야 돼. 어, 그렇게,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는, 어, 노팅엄 승에 일 마행까지. 그리고, 어, 이게 이제 이 점 오 오버가, 어, 역, 역배야. 왜, 왜 그러냐면 아까 설명했잖아. 어, 노팅엄은, 어, 두 골 정도 넣으면은, 어, 잠그는 스타일이야. 항상. 어, 이 부 때도 그랬어. 이 부 때도. 어. 아무튼, 음. 어, 아, 그래요. 아, 어, 이렇게 분석을 해왔다. 음, 아시겠죠? 음. 그러니까 오늘 뿌락지가 하나 있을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어? 축구가 이피엘이 뿌락지가 있을 것 같다고. 그리고 이제 세리에 경기 있거든. 어, 세리에. 어, 세리에는 가지 말자. 어, 세리에는. 음, 어제 유벤투스가 이겼잖아. 어, 아무튼 유벤투스 존나 잘한다. 내, 어, 진짜 나, 딱 유벤투스 경기 보면은 존나 잘해. 어, 축구가 뭔지, 아, 어, 진짜 축구가 뭔지, 어, 이렇게 축구하는 거다 하면, 어, 어, 이렇게 축구하는 거다, 어, 하는 걸 보여주는, 어, 유벤투스. 어, 자, 아니 지금 배당 좀, 배당 좀 보는, 보느냐고. 배당이 조금 떨어지고 있네. 어. 아, 빨리 가, 빨리 가, 이, 이 경기를 빨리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지금 존나 고민이거든. 어, 존나 고민인데. 일단은 세리에 경기, 사수올로, 우디네세, 엠폴리, 어, 이건 가지 말자고. 어, 가지 말고. 어, 그 다음 이제 믈브, 어, 믈브. 아, 잠깐만. 내일 느바도 있잖아. 어, 어, 믈브 해줘. 느바. 음. 자, 이피엘. 어. 어제 나폴리가 일 대 영으로 이겼더라. 나는 그 경기 무 봤는데. <laughs> 어? 어. 아무튼가. 나는 지금 가장 기대되는 게 뭔지 알아? <laughs> 어? 맨, 맨시티 대 레알. 아, 존나 기대된다, 지금. 어, <laughs> 존나 재밌을 것 같아. 어. 자, 물불. 아, 믈브. 어, 클블. 어, 물불. 음, 클블. 음, 비드. 어, 클블승. 어, 어. 자, 그리고 볼티. 어. 야, 나 템파 오늘 템파. 아니, 양키스가, 어? 양키스가 뭐야, 한 오 대 영인가 육 대 영인가 이, 이기고 있는 걸로 봤거든? 근데 역전했더라? 템파가? 야, 존나 무섭다, 진짜, 템파. 내일 또 맥클라한이야. 어, 깁슨 대 맥클라한. 근데 내가 항상 말하지만은 볼티 있지. 볼티는 이제 맥클라한, 어, 이런, 이런 애들이 이제, 어? 이제 뭐 상위, 어, 상위, 이제 상위 투수 애들이잖아요. 어. 근데 볼티라는 팀은 이런 상위 투수 애들을 잘 잡아요. 어? 애틀 이번에 얼마나 개고생했어. 볼티 만나가지고. 어. 어제도 십이 회까지 가가지고, 어. 마지막에 일 점 내서 겨우 끝냈잖아. 어, 그만큼 볼티는 불펜도 강하고 타선도 누가, 어? 뭐, 뭐, 씨부레, 어? 맥클란, 내일 맥클란, 어. 이런 거 생각 안 해. 어, 얘, 얘네들은. 어. 굉장히 팀이 뭐랄까? 어, 자신감이 넘쳐. 팀이. 어, 작년부터. 어, 원래 이, 한 재작년은, 재작년은 완전 개판이었지, 볼티는. 볼티 반대는 개꿀이었지. 어, 하지만은 작년부터, 어, 불펜, 불펜부터 이제, 어, 두, 뭐야, 어? 불펜이 이제 탄탄해지니까, 어, 갑자기 이제 승률이 좋아지고, 이제 감독도 이제, 뭐야, 어, 이제 슬슬, 어, 승이 오- 작년에 이제 거의 후반기 때 이제 막 십이 연승하고 십삼 연승하고 막 그랬었거든. 어, 그래서 구단장, 구- 어, 구단주가 이제 막 돈도 좀 더 쓰고 막 그랬었어. 어, 그래서 이- 올 시즌, 시즌도 이제 더 탄탄해졌지, 전력이. 어, 그만큼 볼티라는 팀은 지금 뭐 무시할 수 없는 팀이야, 이제. 어, 그만큼 내일 뭐 맥클란이 나온다 하지만은 깁슨이야. 깁슨도 이 친구도 무시 못해. 근데 문제가 있어요. 어, 어제, 어, 어제, 음, 불펜을 존나 많이 소모를 했어. 볼티. 어, 애틀도 마찬가지야. 어, 볼티도 불펜을 많이 소모하고 애틀도 많이 소모했는데 대신에 애틀란트, 애틀, 애틀란타는 내일 경기가 없단 말이야. 어, 그래서 이 경기는, 어, 당연히 템파 승으로. 음. 자, 음, 피츠. 어. 피츠 참 잘 하다가 지금 이제, 어, 다시 나락으로 가고 있는데 내일 뭐 콜로야. 어. <laughs> 나는 아, 어, 아무튼, 어, 나는 매치가 이상한 건지 아니면 콜로가 존나 잘한 건지 나는 참 아직까지도 의아하다. 아, 의아해. 어. 어제 그 경기를 보면서 <clears throat> 양 선발 다 막 씨부레, 어, 영 점, 아, 원래 이제 뭐, 어, 펠트너는 원래, 어, 걔네 원래 탱탱볼이고 <laughs> 아, 매치 선발 이름 까먹었다. 어, 걔는 그래도, 어, 조금 그래도 괜찮거든. 근데 어제 이제 매치 선발이 좀, 음, 영 점이 안 잡혀가지고 런을 좀 많이 맞았지. 어. 그리고 나서, 어, 매치 감독이 이길 마음이 있었으면은 불펜을 그딴 식으로 올리면 안 되지. 어? 맞아, 안 맞아. 어? <laughs> 아, 참. 어, 아무튼, 음, 아무튼. 자, 이 경기, 어, 이 경기는, 어, 피치로 갈 수밖에 없어. 피치스. 어, 피치스. 아시겠죠? 어. 피치는 다를 거야. 어. 자, 양키스, 어, 코털, 오클, 어, 시어스. 시어스, 그러니까 방어율만 보고 이렇게 찍으면 안 돼. 어, 절대 그러면 안 돼요. 어, 절대로. 어, 시어스 잘합니다. 어, 은근히 잘해. 어, 물론 한번 쳐맞으면 개쳐맞는데, <laughs> 어, 그래도 오쿨, 오쿨에서는, 어, 원, 투, 쓰리 안에 드는, 어, 시어스, 그리고 코털, 어, 양키스의 코털, 어, 양키스 승에 일 점 오 마일까지. 어. 부, 어제 템파한테 굴욕적인 패배를 당했어. 어, 내, 내일은 분명히 양키스가 오쿨한테 화풀이 할 거야. <laughs> 어, 진짜로. 어. 자, 그리고, 음, 켄자, 어, 화사, 어, 오버츠크 차라이. 어. 근데 그레인키, 어, 그레인키 잘함, 잘합니다. 어, 근데 시즌은 솔직히 나는 그렇게 신뢰하지 않거든. 어, 이 경기도 있지. 어. 켄자 일 점 오 프레. 음. 자, 밀워키, 어, 밀워키 다저스. 어. 자, 곤노인, 어, 곤노인, 그리고 페랄타. 어, 어, 이 경기, 어, 이 경기 참 다저스가 이제 정배인데, 어. 밀워키 일 점 오 프렘 아시겠죠? 상당히 배당 잘 빠졌다. 어, 그리고 <clears throat> 어, 컵스는 이제 컵스, 어, 컵스 세인트, 세인트가 드디어, 드디어 연패 끊었지. 어, 그것도, 그것도 빠따의, 빠따의 힘으로 이제 연패를 끄는 거야. 어, 빠따의 힘으로 씨부레. 어. 그 뭐야, 오 회 때인가? 오 회 때, 어, 역전당하고 오 점인가 육 점 줬었는데, 그거를 오 회, 오 회 말에, 어, 빠따 힘으로 칠 점을 내가지고, 음, 연패를, 연패를 끊었어, 세인트가. 연패를 끊었는데, 어, 내일 비 온다. 음. 어, 이게 비 오면은, 물부는, 어, 존나 오래 기다려야 돼. 음, 아시겠죠? 그래서 안 가는 게 좋아. 그리고, 그리고 그렇게 좋아 보이는 경기도 아니야. 자, 그리고 에인절스, 음, 에인절스, 휴스턴. 어, 아, 자, 물 한 잔 먹고. 아.
아, 덥다. 야, 에어, 야, 에어컨, 에어컨. 덥다고. 아우. 잠깐만. 자, 응. 자, 휴, 어, 휴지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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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요일날 아마 오타니 선발. 어, 수요일날. 어, 그리고 <clears throat> 애리조나, 음, 애리조나, 음, 마이애미. 음. 당연히 잭갈렌 믿, 잭갈렌 믿어야지. 어, 애리조나 승. 음. 그리고, 어, 시애틀. 아, 시애틀, 어, 텍사스. 어, 언더 찍고 치아라에. 어, 어우 시원하다. 어, 그리고 아, 이 경기, 어, 이 경기 약간 냄새 나, 나긴 하는데, 음, 오버가 무난하다. 아, 아시겠죠? 어. 자, 어, 그리고, 어, 느바. 아. <coughs> 마이애미, 어, 닉스. 아니, 지금 마이애미가 그렇게 잘하고 있는데 지금 닉스가 다시 마이애미 원정 가서 이길 수 있을까? 어? 어? 어. 아무튼, 어, 근데, 어, 그래도 닉스 사 점 오 프랭. 어, 아시겠죠? 사 점 오면 괜찮아. 어, 사 점 오면. 그리고, 음, 레이커스, 음, 레이커스, 어, 골스. 어. 참, 이 경기 삼 점 오 줬단 말이야. 삼 점 오. 음. 아. 그러니까 내일이 레이커스도 랄도 중요하고 골스도 중요해. 어. 어. 되게 중요한 승부처거든. 어. 되게 중요한 승부처인데, 어. 또, 어. 이거 원정 골스라고 또 무시하면 안 돼요. 어, 무시하면 안 돼. 어. 무시하면 안 되는데, 음. 골스 삼 점 오 프레. 음. 음. 아니다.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랄스, 어, 랄스. 어.
자, 어. 근데 느바는 그렇게, 어, 추천 안 합니다. 어, 비추. 어, 느바는 그냥 알아서 가, 씨부레. 어, 나, 어, 방장도 모르겠어. 어. 이 경기는 모르겠어, 진짜 이 경기는. 왠지 고수가 이길 것 같기도 하고. 어. 오늘 피닉스는 되게 좋아 보였어. 왜? 정경기 때 부커가 너무 잘했거든. 어. 어. 아무튼. 어. 자, 오늘 이피엘, 어, 오늘, 음, 어, 이피엘 중요합니다. 어, 이피엘 중요하고, 어. 자, 어제는 표를 공개했던 이유가 뭐냐면, 방장이 선물을 준비했는데, 어, 말도 안 되게 그냥, 어, 선발도 다 좋았는데 말도 안 되게, 어, 곽빈도, 어, <laughs> 곽빈도 이 회, 이 회, 이 회, 이 회 때인가? 그때, 어, 허리 통증으로, 어, 어, 강판되고, 예. 어, 아무튼간, 어, 요키시도 초반에 개 털리고, 예. 어, 그리고 후반에 점수 안 나고, 예. 어, 반대로 돼서 반대로, 씨부레. 어, 아무튼, 어, 어제 내가 선물을 준다 했는데 오론, 오론도 하라고 선물 준비했는데 그게 이제 올, 올 오바가 나나? 하나가, 하나, 하나만 얹어놨지 아마. 어, 하나만 얹어놨을 거야. 하나. 하나 경기만. 어, 케이티. 음. 아무튼간, 음. 그 경기가 이제, 어, 뿌라졌기 때문에, 어, 방장이 이제 패키지 형님한테 얘기하고, 어, 얘기하고, 어, 표를 공개한 거야. 어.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음. 그리고 자 보자. 내가 표를 공개했잖아. 어. 만약에 그, 만약에 어제 해축이 뿌라졌어. 그럼 내만 손해야. 맞아 안 맞아? 형님, 형, 내만 손해라고. 내 이미지만 깎인다고. 근데 내가 그만큼 주, 그, 이피엘 중요하다고 분명히 내가 엊그저께, 엊그저께부터 분명히 계속 얘기를 했었어. 강조를 했었어. 어, 토요일 축구 중요하다고 이피엘. 어, 강조를 했었고, 그리고, 아, 일요일, 어, 일요일. 어, 강조를 했었고, 그리고 이제, 음, 표를 공개한 거야. 어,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에. 안 따라온 형님들이, 어? 바보지. 어, 나 이번 달은 욕은 안 할 거야. 가정의 달이기 때문에. 어, 욕은 안 해. 어. <laughs> 아무튼간. 자. <clears throat> 아우, 시원하다. 아우, 아우. 아우. 아, 자. 음. 오늘, 어, 방장, 음, 어, 해축 주력, 어, 두 폴, 그리고 믈브 두 폴, 어, 느바, 어, 느바, 어, 느바, 어, 패스. 음, 느바 안 가. 음, 느바 안 갈고. 음. 아, 음. 아무튼 오늘 해축이 주력 두 폴이고 믈브, 어, 두 폴 가겠습니다. 아시겠죠? 금액은, 어, 어제랑 비슷하게, 어, 어제랑 비슷하게. 어. 근데 좀 금액은 내릴 거야. 왜? 배당이 좀 높, 높거든. 어, 확실히 어제보다 이제 높아. 어, 그렇기 때문에 금액은, 금액은 좀 줄일 거야. 아시겠죠? 어, 그래서 참고도 하시고, 어, 그리고 뭐 여기서 나는, 어? 골라가기 힘들다. 어? 골라가기 힘들다. 그러면, 어, 여기 이제 패키지 메뉴, 어, 고르시고, 어, 이 카뱅, 어, 입금하신 다음에 메일 보내실 때 입금자명 그리고 제목에다가, 어, 표 주세요라고 한 번만 보내주시면 돼요. 어, 그러면 방송 끝나고 표가 나갑니다. 어. 자, 그러면 이제 다 끝났고, 어, 내일, 어, 내일 이제 국야 라인업 떴는데, 어, <clears throat> 음, 딱 한 경기는 갈 게 있어. 한 경기는. 어, 한 경, 아직 일 화는 안 떴고, 어, 한 경기는 좀 갈 게 있어. 한 경기. 어. 그래서 짝지가 문제, 짝지가. 어, 국야는 짝지가 문제야. 그리고 일 화도 지금 한 경기는 갈, 갈 건 있어. 일 화는. 어. 그래서 일 화랑 국야, 국야랑 묶어서 주력으로 할까 좀 생각 중이야, 지금. 음. 자, 아무튼, 어, 뭐, 이번 달 아직까지 강승, 어제 원래 강승으로 갔어야 돼, 어제. 어, 어제 해축이 되게 좋아 보였거든. 어, 이번 달은 아직까지 강승부를 안 갔는데, 음, 이제 강승부 한번 딱 먹고 시작하자고. 어, 아마 한 다음 주 정도 아마 강승부 한번, 한번 갈 거야. 어, 다음 주 정도에. 음, 아시겠죠? 어. 자, 그러면, 음, 그러면 내일 국야하고 일야, 어, 어, 분석해서 가져올게요. 예? 어, 그러면, 어, 또 뭐야 오늘 뭐야 축구 재미나게 보시고, 예. 어, 그러면 내일 뵙겠습니다. 예. 음.